난 360도야. 화면에서 돌릴 수도 있어.
너네 같이 올 거 아니야, 그치?
안녕하세요.
왜 DJ 아니에요?
저 따라서 가시죠.
그래? 와. 와, 뭐야, 미쳤다, 야, 이거. 와. 네, 일로 가셔야 돼요, 네. 모글이야, 모글. 포장재 사면. 이 리얼 진짜 모글. 리얼 모글이야, 여러분. 와, 미쳤다.
여기다, 여기다. 딱 보면은 아, 못 갈 것 같은 길이 몇 개. 근데 이거 이렇게 보면은 저 한국말로도 다 돼 있거든요.
근데 검은 데만 안 가면 되죠? 검은 데, 검은 다이아몬드.
네, 다이아만 안 가시면 돼요.
빨간색은
와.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갈 수는 있대.
어, 아, 이거 완전 모글인데요?
어, 그러네.
야, 모글이야 이거? 이거 누가 타?
와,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로 가면은 저기 바로 직각으로 갈 수 있고 여긴 돌아가야 돼.
즉시 박아서 부술 수 있겠다.
이건
긴장하고 좀 무서운데.
한번 가보자.
가보시게요?
응.
와,
그냥 옆으로 내려가면 되지.
아, 나 무서워, 난 안 가. 해봐야겠다. 오.
같이 가요.
자동으로 내려오는 것 같은데?
아, 진짜 혼자서 이런 거는 완전.
와, 와, 오, 잠깐만. 자동으로 내려와야 돼. 얘가 자동으로 내려와.
아, 오, 잠깐.
우리 이거 올려야 돼, 우리. 와, 미쳤다. 안녕하세요.
언니 이거 최대로 늘려볼까?
아, 역시 체이 체이밖에 없다.
응, 아니야.
<laughs> 체이 없다.
오늘 우리 이자카야 간대.
오, 인사해주세요.
Hi.
안녕하세요. 배우성 스키 아카데미 담당사 김신우입니다.
이걸 인트로로 들어가야겠다. 아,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성 스키 아카데미에서 막내 코치이자 최연소 레벨 3 티칭 3 취득자를 맡고 있는 김신우 코치입니다.
박수. 오.
저희 루스츠 일본 스키장에 왔는데요. 존나 힘듭니다. 어디 올라가는 거죠? 여기는 루스츠 스키장 이졸라 리프트.
나 저기 올라가서 한번 타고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nsert 한번 떠도 되나요?
네. Insert가 뭐야? 그냥 들어가는 거 사이?
그러니까요. 로케이션을 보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때? 일본?
네?
재밌어?
네.
네.
산이네.
재밌어요.
갑자기 마. <laughs> 야!
오. 오.
눈이 왜 이렇게 따갑게 와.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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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춥다 진짜. 너무 추워. 진짜 지랄. 진짜로? 아, 씨발. 24시간 아니었어? 세븐일레븐. 제발 열어줘. 아, 진짜 너무 춥다. 열었냐? 열었다. 와! 와! 열었다, 열었어. タバコは133でお願いします。
はい、一つ。